앞에 보이는 꽃들도 안 보이더니만 해가 서서히 떠오르면서 어둠 속에 감추어져 있던 꽃들이 보이면서 햇빛보다는 이 꽃들에 또 마음이 더 빼앗겨 버리고 마네요. 이야, 참 아름답습니다. 성도님들 지금 뭐 하시죠? 주무십니까? 이 미나스에 굉장히 추워가지고 옷을 껴입고 왔는데 또 우리 이 집사님 참 어려운 가운데도 목사님한테 추리닝 선물한다고 나이키 추리닝을 선물하셨어요. 근데 정품이 아니고 가짜입니다. 그래도 고맙습니다. 정성이 어딥니까? 이 집사님 고맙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아침에 이렇게 아주 큰 도움을 받습니다. 점점 해가 떠오르네요. 이 떠오르는 태양의 빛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이 아침에 나눕니다. 햇빛 되게 하소서. 어떤 찬양인지 아시죠? 이야, 같이 나눕니다. 햇빛이 떠오르니까 어둠이 물러가고 어둠 속에 잠자던 모든 동식물들이 일어나고, 좀 전에 새가 날아가는 거 보셨죠? 그 날개짓으로 온 세상에 지금 바람이 일고 있습니다. 이야, 멋있게 떠오릅니다. 감상하세요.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. 아멘.